제육과 성경 교과입니다. 진정한 교육의 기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라. 잠언서 구 장 십 절. 하나님의 말씀은 가장 강력한 교육수단과 가장 가치 있는 지식의 원천을 인간의 손안에 제시한다 하였습니다. 자, 일월 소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은 인류와 어떻게 소통하시는가? 그 아모스 삼 장 칠 절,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리로다. 베드로후서 일 장 십 절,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입니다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언의 말씀을 인간에 주신 목적은 우리 사람이 사단의 거짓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연구하여서 깨달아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행복하게 사는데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사단은 거짓은 인간의 품성을 흉물스럽게 변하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진리의 이 말씀은 사람의 품성을 예수님처럼 온유하고 겸손하게 변하게 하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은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통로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의 이 말씀 가운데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그 뜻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사람으로부터 왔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십칠 절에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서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했습니다. 물론 사단도 성경을 인용합니다. 그러나 진리를 겸손히 배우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성령의 음성과 사단의 음성을 분명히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소리를 듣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교육하는 능력으로 말하면 이 성경 말씀을 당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사람들의 마음은 가장 깊은 생각과 가장 높은 포부에 대한 주제를 찾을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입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 가운데 나타난 진리를 경건하게 묵상하고 연구할 때에 사람들의 마음은 무한하신 하나님의 마음과 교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나번입니다. 성경에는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시면 자세히 나타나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그렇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저자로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인간의 손으로 기록됐습니다. 성경의 여러 책들이 각기 종류가 다른 문체로 기록되었고 또 여러 저자들의 특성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계시된 진리들은 모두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인간의 말로 표현되었습니다. 무한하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성령을 통하여 당신의 종들의 정신과 심령에 그 빛을 비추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꿈과 이상과 상징과 표상들을 주셨고 진리가 계시된 사람들이 인간의 언어로 그 사상을 구체적으로 표현하였던 것입니다. 또 성경의 큰 특징은 하나님의 이 말씀이 인간에게 주신 최고의 삶의 표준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속에는 우리의 가정 문제, 직업, 세상의 상태, 역사, 교리, 교회, 건강, 애연 등 수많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삶의 지침과 진리의 보화로 가득 차 있다 이 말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사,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도록 자라게 해줄 그 원칙들을 성경에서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같이 자라는 이 과정은 성화, 곧 일생 동안 계속되는 훈련 과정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자라는 데 있습니다. 성경은 인간이 소유한 가장 교훈적인 역사서입니다. 그것은 영원한 진리의 샘으로부터 신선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손길이 각 시대를 통해 그 숨결을 유지하여 오셨던 겁니다. 복음의 진리가 선포된 곳은 어디나 정직하고 바르게 살고자 갈망한 사람들이 부지런히 성경을 연구하게 될 것입니다. 만일 지상 역사의 이 마지막 장면에서 시험하는 진리가 선포되는 것을 들은 사람들이 베레아 사람의 모범을 따라 할 것입니다. 날마다 성경을 연구하고 그들에게 전파된 하나님의 말씀의 기별을 비교하면서 연구할 것 같으면 오늘날 비교적 소수밖에 없는 그곳에 하나님의 율법의 교훈에 충성하는 큰 무리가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의 가장 큰 특징은 인간의 모든 소망을 만족시켜 줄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제시하는 것이 성경의 가장 큰 목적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곧 신성의 충만함, 무한히 자비로운 죄인들의 구주, 의의 태양, 자비가 충만하신 대제사장, 모든 인류의 병과 질고를 고치는 분, 온유하고 인정이 많으신 친구, 언제든지 와서 도와주시는 친구, 다윗의 집에서 나온 왕, 당신의 백성의 방패, 평강의 왕, 장차 오실 왕, 영존하시는 아버지, 각 시대의 소망과 극치와 성취로 계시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오열 소재입니다. 성경을 깨달음. 성경은 무엇에 비유되는가? 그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나의 생명이 항상 이기에 싸우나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했습니다. 성경은 진리의 보화가 숨겨진 밭으로 비유되고 있습니다. 그 마태복음 십삼 장을 보시면 천국을 비유로 설명하는 교훈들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니라 했습니다. 보화가 감춰져 있는 밭은 성경을 표상하고 보화는 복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진리를 사람들에게 숨기지 않으십니다. 사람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행하기 때문에 그 진리가 저희에게 분명하지 않게 된 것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메시아가 되신다는 증거를 유대 백성들에게 넉넉하게 주셨고 그분의 교훈은 그들의 생애에 단호한 변화를 요구했습니다. 그들은 만일 그리스도를 받아들인다면 그들이 소중히 간직했던 인간의 유전과 이기적이고 경건치 못한 습성을 버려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변치 않는 그 진리, 영원한 진리를 받아들인다는 희생이 요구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로 그리스도를 믿게 하기 위하여 주신 가장 결정적인 증거들을 인정하려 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들은 구약을 믿는다고 공언했지만 구약에 나타난 그리스도의 생애와 품성에 대한 증거들을 받아들이지 아니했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반드시 회개해야 하고 자신들의 선입견도 버려야 하고 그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두려워했던 겁니다. 복음의 보화이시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분께서 그들 가운데 계실 것만 저희는 하늘이 주신 수 있는 최대 선물을 거절하고야 말았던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성경, 오직 성경만을 모든 교리의 기준과 온갖 개혁의 기초로 삼아 지지하는 백성을 가지실 것입니다. 학자들의 의견, 과학의 이론, 종교회의에서 정한 신조나 결정은 사람들이 대표하는 교회와 다수의 의견에 따라 다양하고 일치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종교적 신앙에 관하여 그 찬성과 반대를 결정할 때는 위에 열거한 것들의 전부나 그 하나에 좌우돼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어떤 교리나 교훈을 받아들이기 전에 그것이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하는 분명한 말씀에 일치되는지 확인부터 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나번입니다. 말씀은 어떻게 설명되는가? 이사야 이십팔 장 십 절에 대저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경계에 경계를 더하고 교훈에 교훈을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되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하는구나 하는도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칠 절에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리라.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니라 하시니. 그렇습니다. 누구나 성경의 가르침을 이해하고자 하는 마음만 있다면 단 한 절을 읽을지라도 거기서 유익한 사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따금 하는 연구나 단편적인 연구로서는 성경의 가장 귀중한 교훈을 배울 수가 없습니다. 꾸준히 일관되게 성실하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연구하여야 결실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급히 또는 부주의하게 읽는 사람들에게는 성경의 가장 큰 진리의 체계가 깨우쳐지지 않을 수가 있는 겁니다. 진리의 보화는 대부분 표면 아래 깊이 파묻혀 있기 때문에 열심히 있는 탐구와 끊임없는 노력으로서만 이 교훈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진리들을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씩 찾아내어 모음으로써 하나로 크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렇게 찾아지고 모아진 진리는 서로 완전하게 조화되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예언들은 서로 다른 예언들을 설명하고 모든 진리들은 다른 어떤 진리의 발전에 기여하고 있는 것을 성경을 연구해 보시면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윌리엄 밀러는 모든 선입견을 버리고자 힘쓰는 한편 성경의 주석을 참고하지 않고 간주와 성구 사전을 이용하고 성경의 구절과 구절 비교함으로써 연구했습니다. 그는 그 연구를 아주 규칙적으로 조직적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창세기에서 시작해서 성경 구절 한 구절 한 구절 읽어가면서 그 의미가 분명히 이해되기 전에는 앞으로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별로 모순이나 의문이 없이 이해할 수가 있고 거기 관련되는 다른 성경 구절을 비교하고 자신의 견해와 일치된 때는 다음 성경 구절로 넘어갔지만 만일 분명하지 못한 점을 발견할 때는 언제든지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문제에 관한 다른 모든 성경 구절을 대조 연구했던 겁니다. 그는 이해하기 어려운 구절을 만나면 다른 성경 구절에서 그 해석을 찾아 발견하고 깨닫게 되고 어려운 문제를 해결했던 겁니다.
다음은 화요일 소재입니다. 성경 연구. 우리는 성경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무엇을 해야 하는가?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예수님께서 매우 아름답게 아주 매력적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영혼들은 성경 가운데서 안위와 위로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그와 바른 관계를 맺는 사람들을 위하여 행하실 일에 관한 약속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특별히 병든 자들은 그 말씀을 들음으로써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인류에게 주실 때에 그분은 만국을 소성하기 위하여 있는 생명나무 잎사귀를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연구함에 있어서 자신의 생각과 선입관에 부합하도록 하나님 말씀을 해석하려고 애쓰지 말아야 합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사람으로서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의 근본 원리를 이해하도록 기도하고 또 깨달은 진리에 대한 순종을 할 때 유일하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적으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아홉 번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일꾼으로서 우리는 어떻게 그분의 말씀을 깊이 이해할 준비를 해야 하는가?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그렇습니다. 성경 연구에 있어서 지적인 활동은 진리를 찾아 모으는 일뿐만 아니라 제시된 주제를 파악하는 노력도 포함합니다. 일상의 평범한 일에만 마음을 쓰게 되면 지능이 개발되지 못하고 떨어집니다. 숭고하고 원대한 진리를 터득하기 위해서 지능을 활용하지 않으면 결국 그 지능은 성장력을 상실하고 만다 이 말입니다. 지능의 퇴화를 막고 그 발달을 촉진하는 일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었습니다. 성경은 지적 훈련의 자료로서 그 어떤 책, 아니 다른 어느 모든 책들보다 합친 것보다 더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광범위한 문체와 논제를 가지고 있어서 모든 사람의 마음을 이끌고 각 사람의 심금을 울립니다. 성경의 페이지들에서는 가장 오랜 역사, 가장 진실한 생애를 산 사람들의 정기, 그리고 국가를 통치하고 가족을 다스리는 원칙들, 곧 사람의 지혜로는 전혀 생각할 수 없는 탁월한 원칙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가장 심오한 철학, 가장 아름답고 숭고하고 감격적이고 참으로 감상적인 아름다운 시가 풍성하게 담겨 있습니다. 이것만 생각해도 성경의 내용들이 어떤 인간의 책보다도 탁월한 가치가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숭고한 중심 사상과 관련하여 생각하면 성경 더 넓고 더 큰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생각으로 성경을 대할 때 성경의 모든 주제들은 새로운 의미를 제시해 줍니다. 가장 단순하게 말해진 진리 가운데 하늘처럼 높고 영원한 사물을 깨닫게 하는 진리가 포함되었다 이 말입니다. 성경 전체 가운데 논의된 중심 주제는 구속의 경륜입니다. 이 구속의 경륜은 사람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하는 일입니다. 에덴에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희망에 대한 첫 메시지부터 요한계시록에 그의 얼굴을 볼 터요 그의 이름도 저희 이마에 있으리라고 기록된 마지막 영광스러운 약속에 이르기까지 성경의 각 장마다 우리는 인류를 향상시키는 훌륭한 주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훈련하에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부지런한 노력은 많은 보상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지식을 얻으려고 부지런히 노력하는 동안 주께서는 그들에게 하늘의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들이 얻은 지식은 궁핍한 곳에 데려왔을 때 그들에게 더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정신적, 영적 나태함에서 오는 결점을 결코 보충하지 않으십니다. 인간 대리자가 지식을 얻고 깊은 사상을 가진 사람이 되기 위한 능력을 발휘할 때에 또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과 진리의 가장 큰 증인으로서 영혼 구원에 관한 중요한 교리를 조사하는 데 있어서 승리했을 때에 그 영광이 하늘의 하나님께 최고가 될 수 있을 것이고 재판관과 왕까지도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수요일 소재입니다. 밝아지는 빛. 하나님은 어떻게 계속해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새로운 빛을 드러내시는가? 잠언서 사 장 십팔 절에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그렇습니다. 빛이 새벽에 거의 감지할 수 없게 하늘 가로질러 지나가고 그 후로 낮에 영광이 가득할 때까지 점진적으로 꾸준히 밝아지는 것처럼 진리의 빛도 의인들의 길을 비추는 법입니다. 사람이 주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서 경건하게 성경을 연구함으로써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얻는 일에 시간과 노력을 더 많이 바치면 바칠수록 빛은 더욱더 밝게 비치는 것입니다. 증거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에게 비치는 빛만이 아닙니다. 의인에게서 발산되는 반사광도 같은 정도로 확대되는 법입니다.
마지막 날의 어두움은 밝은 빛의 증가를 두드러지게 할 것입니다. 변화는 무지한 성도들의 내적인 밝음과 외적인 모습과 조화를 이루어 실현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한 사람은 그의 말과 태도와 모습 그리고 희망과 용기와 안정 속에 그의 사랑이 나타나는 법입니다. 그는 그리스도의 정신을 나타내고 그 사랑 속에서 숨쉬며 보다 더 선한 삶에 대한 욕망을 일깨워주게 됩니다. 빈사 상태에 있는 영혼들을 강하게 해줄 것이고 유혹을 저항하려고 몸부림친 사람들을 강하게 하고 위로해준다 이 말입니다. 그가 쓰는 말의 단어와 말씨의 태도는 밝은 햇빛을 던져주고 그들 뒤에는 모든 빛의 근원이신 하나님께로 가는 분명한 길을 남겨놓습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들을 도울 기회가 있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 주변에 있는 청년들에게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얼굴 모습 그 자체가 곧 내부에 있는 생명의 거울입니다. 예수께서는 우리가 부드러운 동정심으로 가득 찬 마음으로 생활의 작은 의무를 다하는 중에 사랑의 봉사에 진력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이 같은 그리스도인의 모범적 삶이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잘 이해하고 깨닫게 될 것입니다. 나번입니다. 우리가 가진 빛으로 무엇을 해야 하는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 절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우리들은 우리가 빛을 가진 동안에 빛 가운데서 행해야 하며 그렇게 하지 않을 때 흑암이 우리에게 덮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오신 길과 우리의 과거 역사를 통하여 주신 그분의 가르침을 잊어버린 것 외에는 미래를 위해서 두려워할 것이 전혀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진리와 경험과 의무의 옛 지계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이 완전히 보는 데서 우리의 원칙들을 옹호하는 일에 확고하게 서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진리를 증거하면 그 진리는 영원히 진리로 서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빛과는 반대되는 추정을 결코 옹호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셋째 천사의 기별에서 가진 빛은 참 빛입니다. 짐승의 표는 정확하게 그 정체가 알려진 그대로입니다. 세상은 문제에 관한 모든 것은 아직 이해되지 못하고 있고 두루마리 책이 펼쳐지기 전에는 이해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엄숙한 사업이 우리의 세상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주님의 종들에 대한 그분의 명령은 크게 외치라, 아끼지 말라, 내 목소리를 나팔같이 날려 내 백성에게 허물을 야곱집에 그 죄를 고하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각성시킬 기별이 선포되어야 합니다. 우리 백성들에게 뿐만 아니라 세상에게도 빛을 전하기에 온갖 노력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다니엘서와 계시록의 예언들에 대해서 우리의 백성들은 더욱 분명한 모습으로 그들 앞에 놓인 빛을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다번입니다. 복음 사업을 하려면 어떤 준비가 필요합니까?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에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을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니라 하십니다. 우리는 열렬한 기도와 깊고 간절한 연구를 통해 우리가 갖고 있는 진리에 확립되고 정착되어야 하며 믿음의 뿌리를 두고 기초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각 사람은 우리가 진리를 갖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알고 있어야 합니다. 사람을 위한 그리스도의 사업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오늘날에도 계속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스도의 일꾼들도 그와 같은 모양으로 복음을 전파하고 잃어버림되고 멸망하는 영혼들을 위한 그리스도의 자비하신 사랑을 나타내야 합니다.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 대한 이기심 없는 관심을 가지고 그들은 복음의 진리를 실제로 증거해야 합니다. 이 사업에는 단순히 설교하는 것 이상의 훨씬 더 큰 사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상에서의 복음 전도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자들에게 주신 대사명입니다. 하나님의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동역자가 되어 멸망으로 빠져가는 자들에게 그의 온유하고 자비하신 사랑을 나타내 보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당신을 위하여 일하되 그 시기를 위한 진리를 아는 자들에게 설교하는 방법으로서가 아니요, 마지막 자비의 셋째 천사의 기별을 도무지 들은 적이 없는 사람들을 경고함으로써 일하기를 요구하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함으로써 우리는 사람들의 마음에 접근하게 될 것이고 진리를 한층 더 결정적으로 선포할 수 있는 길이 준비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준비가 온전히 확립되면 우리는 시험과 시련을 당할 때 믿음에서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다음 목요일 소재입니다. 함께 연구하고 안식일 학교에서 어떤 교육 환경을 장려하기를 원하는가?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우리 안식일 학교는 사실상 성경 연구에나 다름없습니다. 그래서 안식일 학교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는 이 신성한 사업을 통해 지금까지 성취한 것보다 더 많은 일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 사업의 어느 분야의 교사로서 부름을 받았다면 우리는 또한 그리스도의 학교에서 배운 사람이 되라는 부름도 받은 겁니다. 우리 각자가 다른 사람을 가르칠 그 신성한 책임을 지고 있다면 우리는 가르치고 하는 모든 문제의 밑바닥까지 내려가서 철저히 알아야 하고 의무를 함께 지니고 있다는 것을 중요하게 인식해야 합니다.
가르친 교사는 학생들에게 한 가지 문제를 제시한다면 가르친 교사가 가진 신앙의 근거가 무엇이고 명백히 보여줌으로 그 진리를 확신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이 말입니다. 가르친 교사는 부지런히 연구하고 하나님께서 교회에 보내주시는 기별을 하나님 말씀의 증거와 비교하고 무엇이 진리인가 하는 것을 알고 또 가르친 교사에게 의지하는 사람들을 지도하여 의의 길로 이끌 수 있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가르친 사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나 책임 있는 지위에 부르심을 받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연구해 놓은 결과만을 가지고 만족하지 말고 스스로 진리를 연구해야 한다 이 말입니다. 만약 진리의 주제들을 각자 스스로 연구하는 습관을 갖지 않는다면 그들의 생활이나 지식에 있어서 또 신앙에 있어서 피상적인 신앙이 되고 맙니다. 지금까지 믿어오던 그 진리에는 조금도 흠잡을 데가 없다는 사실을 알 때까지 그것들을 기도하는 마음으로 연구하고 결실을 이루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안식일학교 사업에 있어서 여러 가지 재능을 가진 여러 남녀들이 이 사업에 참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우리 젊은이들을 구제하기에 최선을 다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를 기계적 방법으로 처리하는 사람들에게 학교를 전적으로 맡김으로써 학교를 형식의 틀과 꽉 짜인 습관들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들은 생명을 주신 힘과 열성과 진정한 활기가 필요합니다. 그리하면 우리 안식일학교가 진정한 경건과 순결의 분위기로 가득 차게 되고 참된 신앙적 진전이 있을 것이고 주님을 경외하는 정신이 학교 안에 감독하게 될 것입니다. 또 교장과 지도자들은 생기없고 형식적인 과정에 만족하지 않을 것이고 사업의 모든 힘을 기울일 것이며 안식일학교는 세상에서 가장 고상하고 효과적인 학교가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것이 학교에서 일하는 모든 사람의 목적이고 포부여야 한다 이 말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교육의 기초는 오직 성경이라는 것을 항상 명심하면서 이번 교과 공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